요즘 가족 캠핑 즐기기 좋은 날씨가 이어졌죠. 국제구호개발 NGO 월드비전이 가족 캠핑을 즐기면서 나눔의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는 의미 있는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조혜진 기자입니다.
월드비전이 지난 주말 제1회 DMZ 세계시민 나눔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세계시민 나눔 캠프에는 전국에서 130가정 400여 명이 참여해 가을 캠핑의 재미와 함께 나눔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가져왔지?
나눔 캠프에는 지구촌 저개발국 아동들이 겪는 어려움을 간접적으로 체험해보는 세계 시민 체험 부스가 마련됐습니다. 어린이들은 난민 식수 체험과 구호식량 체험, 아동노동 체험 등을 통해 세계 시민으로서 나눔의 가치에 대해 배웁니다.
많이 힘들 것 같았어요.
아, 힘들 것 같았다. 그러면 그런 친구들 좀 돕고 싶은 마음도 들었어요?
네.
힘들 것 같아요. 돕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우리 친구가?
물을 아껴요.
자녀들과 함께 온 부모 역시 어려운 이웃을 돌아볼 줄 아는 자녀들의 모습이 대견하게 느껴집니다.
평상시에도 배려를 하고 꼭 이런 상황만이 아니라 어떠한 순간에도 항상 친구들이든 주변 상황에서 배려를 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월드비전 DMZ 세계시민 나눔 캠프는 탤런트 이광기 씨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지구 곳곳에 있는 사랑받지 못하는 아이들을 내가 가족들과 함께 우리 아이들의 이름으로 그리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한 2박 3일 동안을 그들의 가난을 체험해보고 그리고 또 물질에 대한 귀한 거를 한번 느껴보고 그러면 이 아이들에게 이거야말로 글로벌 교육이고 세계 시민 교육이 아닐까.
월드비전은 내년에 임진각에서 세계시민 나눔 캠프를 열고 북한 어린이들과 통일에 대한 비전도 심어줄 계획입니다. CBS 뉴스 조혜진입니다.